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에코프로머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가 어제 5.6% 상승 마감을 하고요. 오늘 시초가 4% 갭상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초가가 고가였습니다. 네, 이후 주가는 쭉 흘러내리면서 지금 현재는 다시 제자리에 와 있는 상황이죠. 마이너스 1% 정도 지금 하락을 한 상황이에요. 근데 뭐 주가가 이렇게 내려왔다라고 해서요, 지금 에코프로머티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다거나 뭐 악재가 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보시면은요, 지금 이 에코프로머티뿐만이 아니라요, 그 LG 에너지 솔루션도 이렇게 올랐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왔고요. L&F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음봉을 만들어내고 있죠. 에코프로 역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음봉인 상황이고요. 자, 그도 그럴게 오늘 테슬라의 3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거든요. 테슬라의 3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그런 실적이 나오면서 어닝 서프라이즈, 네, 시간외 거래 12%까지 급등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기차, 2차전지를 대표하는 테슬라의 실적이 좋았으니까 당연히 국내 2차전지 섹터도 덩달아 상승을 좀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맞아요. 테슬라가 올랐으니까 당연히 국내 2차전지도 오르겠죠. 근데 왜 국내 2차전지는 힘없이 흘러내렸느냐? 바로 미국 국채금리 때문입니다. 지금 이 국채금리가 급등을 하는 바람에 증시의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온 거예요. 테슬라만 웃었다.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요, 우리가 뭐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할 거는 없다라고 봅니다. 뭐 종목에 어떤 개별적인 악재가 있거나 한 거는 전혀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 제가 지난 영상들 그리고 다른 2차전지 영상에서도 언급을 좀 했었던 내용들이에요. 지금 이 국내 2차전지 섹터가요, 좀 많은 낙폭이 나온 그런 상황이에요. 그동안 뭐 전기차 캐즈미니, 전기차 포비아니, 뭐 화재 사건도 많았고요. 이러면서 분위기가 안 좋았고 또 미국 대선이 가까워지면서요, 지금 이 트럼프의 지지율이 우세하다는 내용으로 인해서 영향도 받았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 국채금리의 상승이나 금리나 둔화 우려, 그리고 또 뭐 중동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등등, 지금 이런 대외적인 요인으로 많이 빠진 상황인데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웬만큼 나올 만한 악재는 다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더 이상 끌어올 악재도 없을 만큼 이미 다 나왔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2차전지 섹터는요, 뭐 기술적 반등이 되었든 뭐든 간에 이 하락한 만큼 이 낙폭을 복구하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코프로머티의 주가도 다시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자, 관련해서 소식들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테슬라. 이 테슬라의 3분기 인도량이 증가를 할 거다라는 전망입니다. 3분기 생산량 46만 9,796대, 매출 전망치 255억 달러. 네. 테슬라가 로보택시를 공개한 이후에 실망감으로 주가가 좀 빠졌는데 오늘 실적 발표를 하면서 시간외 거래에서 12%까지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출하량이 늘어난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지금 LG 엔솔 같은 경우에도요, 이 스텔란티스 캐나다 합작 공장 배터리 모듈 양산 시작이라고 하는 기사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공장의 연간 생산 능력은 49.5기가와트시로 전기차 약 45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지금 테슬라가 한 개 분기에 46만 대 정도를 공급을 하는데 이 정도 수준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생산된 배터리는요, 이제 크라이슬러, 지프 등 이 스텔란티스 산하 브랜드의 차세대 전기차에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LG 엔솔이요, 계속해서 벤츠에 이어서 포드와의 배터리 공급 계약도 하고 이렇게 배터리 양산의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거는요, 이제 이 전기차 chasm도 끝나간다 라는 거죠. 자, LG 엔솔은요, 북미에만 단독 공장이 2개고요. 뭐 GM, 혼다, 현대차 등과의 합작 공장 6개 등 8개의 공장을 운영 또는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기차 chasm이 끝나고 이 LG 엔솔이 배터리 양을 좀 늘린다라고 하면은요, 그동안 중국이 차지하고 있었던 이 시장의 파이를 우리가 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이 10월 말일까지 EU하고 그 별다른 합의가 없다라고 하면은요, 이제 이 중국산 전기차 관세 45% 요거 진행이 될 거고요. 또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때요, 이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 멕시코 공장에서 생산되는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율을 최대 2000%까지도 언급을 했었죠. 자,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국내 전기차 2차 전지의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차 전지는 다시금 반등을 하게 될 거고, 에코프로머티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저는요, 그 2차전지가 반등이 나오는 그 시점을요, 대략적으로 연말 내지는 내년 초, 연초로 보고 있어요. 자, 근데 솔직하게 우리 지금 2차전지가 힘을 쓰지 못하는 가장 큰 요인이 뭐라고 보세요? 바로 트럼프죠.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안 좋다. 2차전지 안 좋다. 그래서 뭐 2차전지주 휘청, 트럼프가 당선되면 2차전지의 하락 가능성이 높아진다. 뭐 이런 내용의 기사들이 우후죽순 나오고 있죠. 왜냐면 이 트럼프가 이 IRA, 이 법안 폐기를 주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요. 그에 대한 우려들이 있는 건데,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 IRA 법안의 폐지? 이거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규제는 가능하겠죠. 뭐 예를 들면은 보조금을 축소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 보조금을 받기 위한 이 조건을 까다롭게 설정을 한다거나. 하지만 폐지는 불가능하다. 왜냐면요, 뭐 어떤 이 절차가 복잡한 것도 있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아요. 특히나 이 트럼프의 지지율이 높은 지역의 일부가 이 IRA 법안의 수혜를 받고 있기 때문에요. 이 고용 창출 혜택을 크게 받는 지역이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조지아가 있죠. 이 조지아에서 엄청난 고용 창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건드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라고 해서 2차 전지가 망한다거나 하는 그런 거는 절대 아니라는 거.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뭐 너무 심각하게 볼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면은요, 아직까지 이 21선 요 위로 올라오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 11만원 선, 이 지지선을 1차적으로 이탈을 했다가 다시금 올라와준 상황이고요. 뭐 이걸 가지고 뭐 완벽하게 주가 회복을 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다시금 이 주요 지지 구간은 회복을 했다라는 거고요. 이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부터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에 따라서 아마 결과는 천차만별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고 싶으신 분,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이런 타점, 대응에 관련한 부분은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913-1671. 여기 전화번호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뒤에 두 글자 머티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수익이 필요하신 분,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은요, 꼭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릴 거고 대응 전략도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런 자리에서 에코프로머티 절대로 손절하시면 안 됩니다. 다만 이 주가의 반등이 나왔을 때 단기 고점에서 우리는 비중을 좀 줄이고 가야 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 시장 지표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아직까지 이 투자 심리는 살아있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요, 이제 이 시장을 한번 어느 정도 끌어올리고 그 단기 고점에서 이 전반적인 글로벌 시장의 어떤 세력들, 뭐 기관이라거나 큰손 같은 얘네들이 exit를 한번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차트 안에서 이 현재의 수급, 이 수급과 이 돈이 돌아가는 그런 흐름들을 보면서 이 정확하게 단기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그 타점을 알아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에코프로머티는 이 시장의 흐름을 조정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시장이 다시 살아날 때 그 고점에 대한 기회를 줄 텐데 그때 내가 현금화를 할 수가 있느냐 없느냐, 네. 이 예수금을 확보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제 연말에 올 기회 또는 뭐 늦어지면 내년 초에 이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요, 우리가 이 시장의 흐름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미리 준비를 해놔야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이 기회가 왔을 때 이 기회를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그 타점들을 제가 텔레그램 방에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에코프로 머티를 가져가는 동안에 나오는 각종 이슈, 뉴스, 일정, 재료들까지요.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관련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913-1671 여기 전화번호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뒤에 두 글자 머티라고 메시지 남겨주세요. 자, 텔레그램 방은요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고요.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혹시나 입장하셨는데요. 뭐 볼 거 없네. 생각보다 뭐 없네 하면 나가시면 됩니다. 네, 뭐 돈 드는 거 아닌데요, 뭐. 하지만 제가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요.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면요. 적어도 혼자서 뭐 뉴스, 이슈, 재료, 일정 이런 정보들을 찾아보면서 이 주가 모니터링 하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 분명하게 이 매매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입장 신청해 주시고 에코프로머티 꼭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제가 좀 우연하게 발견을 한 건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요.
뭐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시카고 등등 이 수많은 미국 지역들의 통합 예측 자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아래로 쭉 내려 보시면요. 이게 양이 좀 많아요. 여기 맨 아래에 보시면요. 가교 통화로서의 적합성을 보여주는 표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대부분의 코인들은 전부 다 부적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요, 이 리플과 시바이누는 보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죠. 이 리플은 법적 공방이 남아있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탈중앙화를 목적으로 나온 코인이다 보니까요. 어찌 보면 이 CBDC와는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생각을 다르게 해보면요. 이 두 개의 코인 모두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보니까 이보다 더 뛰어나고 자유로운 가교통화가 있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자, 근데 여기서 좀 충격적인 내용을 하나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혹시 여기 보이시나요? 이 리플과 시바이누도 보류로 나와 있는데 이 생소한 코인이 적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대한 정보를 좀 찾아보니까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이 노출되어 있는 정보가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바이낸스에 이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의구심이 좀 들죠. 이 전 세계 은행을 이을 수 있는 가교통화 자리에 아무도 모르는 정보가 재현되어 있는 그런 코인이 리플과 시바이누보다도 높은 자리를 선점하고 있다. 아무리 봐도 너무 이상하니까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요. 올해 있을 미국 대선이 좀 떠오르죠. 자, 혹시 4분기에 이 코인을 가교통화로서 밀어주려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국내 거래소 중에 가장 거대한 거래소인 업비트를 확인해 봤는데요. 놀랍게도 이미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지난달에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일본의 비트플라이어, 그리고 중국의 후오비, 미국의 코인베이스, 유럽의 비트스탬프 등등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할 가상화폐 거래소에 모두 4분기 상장 예정 코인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이 코인을 가지고 미국이 다시 한번 전 세계의 경제 패권을 쥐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 대선하고 딱 시기적으로 지금 맞춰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교통화로서 활용이 가능한 CBDC 코인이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이 코인의 가격대는 아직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건 이미 돈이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눈치를 채고 물량을 잡아두었다라는 거겠죠. 아니면 뭐 은행이나 어떤 특정 기관들이 물량을 잡아놓고 있는 걸 수도 있고요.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 가교통화 및 기축통화로 공표가 나면 그 발표가 난 이후에 이 코인의 가격은 얼마나 오를까요? 몇십 배? 몇백 배? 겨우 그 정도만 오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과거에 시바이누, 페페코인처럼 수천 배, 수만 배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전 세계가 공용화폐로 쓸 텐데 수천 배 이상 상승하지 않는 게 말이 안 되죠. 하지만 이 기축통화, 가교통화라는 것은 어느 정도 안정적이거나 가격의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공표가 나기 직전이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줄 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밀어주고 전 세계 은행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코인을 우리가 지금 바로 매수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영상에서 그냥 오픈을 해버리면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아무나 다 매수를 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정말로 좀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913-1671 여기로 메시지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코인명을 오픈하겠습니다. 많은 내용 남겨주실 필요 없고요. 숫자 5, 그냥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뭐 이런 거 연락 주신다라고 해서 따로 뭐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다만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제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